섬마을의 낡은 폐교가 고양이들의 보금자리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통영시 이야기인데요. 동물 보호라는 생명윤리도 실천하고 또 침체된 마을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성호 기자입니다.
한적한 섬마을 바닷가. 아이들이 떠난 낡은 폐교가 밝은 빛깔로 새단장을 마쳤습니다. 아기자기한 캣타워에는 고양이들이 숨어 있습니다. 몸을 맞대고 서로를 의지하거나 나란히 엎드려 낯선 이들을 경계합니다. 손님들의 방문이 아직은 익숙치 않은 모습입니다. 이곳은 보호실과 치료실, 운동장 등 고양이들이 안전하고 편하게 지낼 수 있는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방문객을 위한 캣-북카페는 앞면창 가득 떠있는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통영에서 구조된 고양이들은 검진과 치료, 중성화 수술을 거친 뒤 보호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센터로 보내집니다. 3마리로 시작해 지금은 30마리로 늘었고 최대 120마리까지 수용할 수 있습니다. 센터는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되며 일반인이 방문할 수 있고 입양도 가능합니다. 고양이 보호센터는 지난 2020년 경상남도 주민참여 예산 공모 사업으로 선정돼 3년 만에 결실을 맺었습니다.
처음에는 진짜 거부 많이 했습니다. 손님들이 많이 들어오고 이래 되면은 양불하게 이익이 안 오겠느냐 이래가지고 허락한 거예요.
통영시는 찾아오는 사람들이 늘어 마을에도 활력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 산업과 섬 관광을 연계해서 차별화된 매력을 제공하는 반려동물 친화도시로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통영시는 주민과 함께하는 치유교육, 고양이를 주제로 한 공연과 축제, 영상 공모 등 콘텐츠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반려동물 친화도시 조성에 경남도에서 정시한 우리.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